서한별 LG전자 연구위원님을 모시고 Overview of five G C V two X Standard라는 주제하에 five G C V two X 표준 개요에 대해서 어, 발표 내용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연구위원님 발표석으로 모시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는 LG전자에서 근무하는 서한별이고, 어, 저는 이제 포지 엘티이랑 five G 표준을 만든 쓰리지피피라는 표준 단체에서 표준화를 하는 업무를 맡고 있습니다. 어, 그동안 저희가 만든 이런 five G V two X 표준의 개요에 대해서 이렇게 좋은 자리를 빌어서 어, 설명을 좀 드리게 된 것에 굉장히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 어, 오늘 시간 동안에는 이제 쓰리지피피에서 어떠한 문제를 풀기 위해서 five G C-V two X라는 표준을 만들었는지에 대한 어떤 개요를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앞에서 이제 연사분께서 브이투엑스라는 게 뭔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해주셨는데요. 어, 결국은 자동차가 주변의 어떤 다른, 어, 사물과 통신으로 연결을 해서 기존에 할 수 없었던 새로운 서비스를 제공을 하고, 그걸 통해서 이제 도로에서의 안전을 높이고 운전의 편의성을 증대하면서 자율주행 같은 곳에 기여를 하는 그런 일련의 서비스들을 이제 브이투엑스라고 우리가 부를 수가 있겠습니다. 이제 브이투엑스가 왜 필요한지를 조금 말씀을 드리자고 하면은, 사실은 자동차들이 센서를 많이 가지고 있고, 뭐 일부 회사들은 센서만으로도 이제 자율주행이 가능하다는 실험들을 계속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게 통신을 통해서는 센서가 제공할 수 없는 정보들을 줄 수가 있어서 이런 자율주행 완성도를 굉장히 높일 수가 있는 측면이 있는데요. 가령 센서는 이제 앞에 장애물이 있으면 그 뒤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를 알 수가 없고, 또 눈에 보이지 않는 어떤 다른 자동차의 앞으로의 운행 계획이라던가 지금 어떻게 움직이겠다는 그런 의도 같은 것들을 전달해 주는 것이 불가능합니다. 근데 통신은 그 모든 정보들을 보이지 않는 정보들까지 다 포함을 해서 교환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게 센서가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한계를 극복할 수 있는 하나의 수단으로서 굉장히 각광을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브이티엑스를 통해서 할 수 있는 서비스를 좀 시간을 놓고 봤을 때 뭐 day one, day two 이렇게 쪼개서 볼 수가 있는데요. Day one은 간단하게 좀 요약을 하자면 전송을 하는, 데이터를 전송을 하는 개체가 자신의 정보를 주변에게 전달하는 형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가장 대표적인 예가 자동차의 속도나 위치, 뭐 가속도 이런 정보들을 전달하는 것일 텐데요. 그런 걸 받으면 왼쪽 위에 있는 그림에서처럼 가령 앞차가 급브레이크를 밟았을 때 그런 상태 정보를 전송을 하게 되면 뒤에 따라온 자동차들이 급브레이크가 밟혔다는 것을 알고 미리 제동을 시작해서 사고를 방지하는 이런 류의 이제 서비스들이 가능해지는 것이고, 이 그림에서는 그러한 예제들을 좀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제 day one 서비스들은 상당히 오래전부터 개발이 됐고 그것을 지원하기 위해서 필요한 표준이라든가 여러 가지 어, 제품들이 많이 개발이 됐고 이미 실증의 단계로 들어가 있는 상태이고요. 이제 그것에 추가를 해서 좀 더 진화되어 있는 V two X 서비스들에 대해서는 이제 좀 뭐 표준을 포함해서 개발이 진행이 한참 되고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는 이제 데이터를 전송하는 개체가 자신의 정보가 아니라 자기가 파악한 여러 가지 정보들, 뭐 가령 자기가 센서를 통해서 주변이 어떻다라는 정보를 획득해서 주변에 전달을 한다거나, 혹은 아까 잠깐 말씀드렸던 내가 지금 상태뿐만 아니라 앞으로 어떻게 움직일 것이고 뭐 좌회전을 할 것인지 난 직진을 하고 싶다든지 그런 움직임을 내가 수용을 할 수 있다 없다 이런 서로의 의지 같은 정보들을 교환을 할 수가 있는 이제 서비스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서비스를 통해서는 아까 말씀드렸던 센서들이 저, 전달하지 못했던 그런 좀 더 풍성한 정보들을 제공을 할 수 있는 이제 장점이 있겠습니다. 어, 파이브지 브이티엑스는 사실은 이런 어, day two 애플리케이션들을 보다 더 잘 지원하는 어, 통신 수단을 만들고자 하는 목적에서 표준이 이제 진행이 되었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 day one과 day two가 과연 뭐가 다르길래 기존의 어, V two X 기술이었던 뭐 디에스아이씨라든가 엘티이 기반의 C-V two X 같은 기술로는 왜 안 돼서 파이브지 브이티엑스가 필요했는지를 좀 말씀을 드릴 필요가 있겠는데요. 우리가 통신을, 어, 서, 통신 서비스를 제공을 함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어떤 성능 지표로서는 시간 지연, 우리가 latency라고 부르는 시간 지연, 통신이 반대쪽에 전달이 되는 데까지 걸리는 시간, 그리고 그 반대쪽까지 얼마나 안정적으로 도, 도달을 할 수 있냐 하는 어떤 통신의 신뢰성, reliability라고 부르는 신뢰성, 그리고 데이터가 얼마나 많은 용량을 그런 뭐 시간 지연과 reliability 하에서 전달할 수 있는지 하는 데이터 rate, 이 세 가지가 상당히 중요한 어떤 성능 지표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day one을 기준으로 봤을 때 day two가 되면서 이 모든 것들이 사실 굉장히 어려워졌습니다. 자율주행하고 관련이 되다 보니까 어떤 시간 지연도 훨씬 짧게 전송이 되어야 되고 또 그런 것들을 기반으로 차량의 운행에 대한 직접적인 제어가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이 통신 신뢰성도 기존의 day one에 비해서는 굉장히 높아져야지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보내는 데이터를 보내는 장치 자체만의 정보가 아니라 주변에 획득한 여러 가지 정보들 그리고 자신의 미래에 대한 정보들까지도 자주 자주 교환을 해야 됐기 때문에 정보량까지도 굉장히 늘어났습니다. 그래서 이 늘어난 정보량을 짧은 시간 안에 더 높은 신뢰성으로 전달할 수 있는 통신 테크닉이 필요했던 것이고, 그게 이제 쓰리지피피에서 파이브지를 기반으로 해서 V two X 표준을 만들어서 그런 기능을 제공하자라는 결론을 내리고 표준화를 이제 진행을 했습니다. 어, C-V two X는 크게는 두 가지 형태의 통신 기법이 있습니다. 하나는 이제 오른쪽 그림처럼 통상적으로 우리가 써왔던 단말이 기지국한테 정보를 전달, 데이터를 전동, 전송을 하고 그것을 네트워크에서 받은 다음에 다시 단말한테 전송을 하는, 우리가 뭐 유유 인터페이스라고도 부르고 uplink, downlink라고도 부르는 이런 통신 기법을 쓰는 방법이 일련의 방법이 있고요. 이걸 앞에서 이제 그 케이티의 티에프장께서 열심히 설명을 잘 해주셨고요. 어, 또 다른 한쪽의 방법으로는 이제 이런 기지국을 통하지 않고 단말이 직접 주변의 단말과 데이터를 주고받는 이런 통신 방법이 있습니다. 이 방식을 이제 side link 혹은 피씨 파이브 인터페이스라고도 부르는데 뭐 좀 장단점이 있습니다. 앞에 발표에서 좀 잘 말씀을 해주셨고요. 장단점은 조금 한 가지 더 강조를 할 부분은 이제 이런 피씨 파이브 같은 경우에는 네트워크가 충분히 갖춰지지 않은 상태에서 통, 통신을 할 수 있기 때문에 항상 어디서나 제공을 해야 되는 V two X 서비스 같은 경우에는 좀 더 적합한 측면이 있다라는 측면을 한 번 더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이 슬라이드는 쓰리지피피에서 앞에서 말씀드렸던 C-V two X standard를 쭉 발전시켜 온 하나의 history가 되겠고요. 최초에 이제 어, 쓰리지피피에서 release라는 개념이 있어서 한 release가 지날 때마다 이제 표준이 version up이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어, release 팔이 최초의 LTE 표준이었고, 그 전까지는 이제 우리가 흔히 기, 어, 핸드폰에서 사용하는 LTE 기술들을 표준화를 해서 쭉 발전을 시켜 오다가 release 십사에 해당한 시점에서 이제 처음으로 브이투엑스라는 것도 어, 이 엘티이를 기반으로 제공을 할 수 있겠구나라고 생각을 하고 그때 표준화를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release 십사가 최초의 LTE 기반의 C-V two X 표준이 완성이 됐고요. 이때는 day one 서비스를 제공을 하는 것이 목적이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설계 자체가 day one 서비스를 적합하게 제공을 할 수 있도록 이제 만들어졌습니다. Release 십오는 사실은 엘티이에서 이제 최초로 파이브지가 표준이 시작된 그 시점인데요.
이제 그때는 V two X 측면에서는 뭐 크게 진화는 하지 않고 엘티이를 엘티이 V two X 조금 더 업그레이드를 하는 정도로 그쳤고, 대신에 파이브지의 새로운 파이브지의 좀 기본적인 틀을 만드는데 표준에 이제 많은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그리고 애초에 파이브지가 release 십오부터 뭐 브이투엑스를 자동차 통신을 포함한 여러 가지 vertical들을 어, 다루기 위한 표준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적어도 유유 인터페이스를 치는, 쓰는 측면에서는 이미 많은 부분이 감안이 돼서 설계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표준이 종료가 된 release 십육에서 이제 어, 파이브지로 본격적으로 브이투엑스를 제공을 하기 위해서 특히 앞에서 말씀드렸던 기지국을 통하지 않는 sidelink 피씨 파이브 인터페이스를 추가로 만들어줘야 되겠다라고 해서 어, 얼마 전에 이제 표준이 완성이 되었고요. 이 표준을 다시 좀 더 업그레이드를 하는 작업이 시작을 해서 현재는 release 십칠에서 파이브지 씨브이투엑스의 좀 업데이트된 버전에 대한 표준화가 이제 막 시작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조금 강조를 드리고 싶은 것이 엘티이 씨브이투엑스는 Day one 서비스, 기본 안전 서비스를 제공하는 라디오 기술이고 파이브지 씨브이투엑스는 Day two 서비스, 좀 advance 되어 있는 V two X 서비스를 제공을 하기 위한 통신 기술이다. 그렇게 표준이 만들어졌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표준이 진화를 하게 되면 뭐 자동차들이 점점 시간이 지나면서 이런 식으로 통신 기법이 업그레이드 될 것이라고 예상을 할 수 있는 한 가지 그림이 되겠습니다. Release 십사 이전에 C-V two X 표준이 존재하기 이전에는 어, 자동차가 기지국하고 유유 인터페이스로 엘티이로 연결이 되어서 여러 가지 그런 뭐 인포테인먼트 같은 서비스들을 받고 있다가 release 십사를 장착하면서부터 주변 단말하고는 이제 피씨 파이브 인터페이스를 사용해서 기본 안전 서비스들을 이제 주고받는 형태로 진화를 하고, 여기서 이제 십오가 되기 시작하면은 이제 파이브지가 장착된 차량이라고 우리가 부를 수 있는 것인데, 어, 파이브지가 십, release 십오까지는 아직 유유 인터페이스밖에 만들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이제 자동차가 기지국하고 연결돼서 네트워크 쪽에서 오는 좀 뭐 대용량 차량 서비스 혹은 좀 더 빠른 시간 지연이 필요한 어, 시-, 뭐 V two X 관련된 서비스들을 제공받을 수가 있을 것이고요. 이게 이제 앞에서 말씀하셨던 여러 가지 네트워크를 통한 그런 뭐 자율주행과 관련된 정보를 제공하는 서비스가 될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십육이 되면 이제 파이브지 기반의 피씨 파이브까지 다 갖추어져서 피씨 파이브로 기지국이 없이도 기본 안전 서비스도 제공을 하면서 여러 가지 advance 되어 있는 Day two 서비스들도 제공을 하는 시나리오가 이제 완성이 되는 그런 형태로 차량의 이런 release의 진화에 따라서 어, 여러 가지 통신 기법들이 도입되는 모습을 우리가 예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 뒤에 남은 슬라이드들은 이제 어, 앞에서 말씀드린 여러 가지 challenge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파이브지 브이투엑스 표준에서 어떠한 기술들을 좀 만들었는지 도입을 했는지에 대한 설명을 드릴 거고요. 사실은 조금 어, 상당히 기술적인 내용들입니다. 우선은 이게 파이브지 브이투엑스가 제공을 해야 될 데이터 서비스들이 어, 대용량이 많고 그리고 어, 그 대용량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한 스펙트럼이 우선은 넓어야지 되고 그 스펙트럼이 특정한 곳에 있다라고 아직 좀 확신을 하기가 좀 어려운 측면이 있습니다. 이게 낮은 주파수에 있을지 오 점 구 기가에 있을지 혹은 심지어 millimeter wave에 있을지 그런 것들을 예상하기가 좀 힘들었기 때문에 원래 파이브지의 속성이었던 리시버부터 도입되던 파이브지의 속성이었던 아주 유연한 채널 구조를 만들어서 어떠한 스펙트럼에서도 원활하게 동작할 수 있도록 만들자 하는 그 사상을 이제 그대로 도입을 해서 피씨 파이브 인터페이스조차도 여러 스펙트럼에서 동작할 수 있는 다양한 유연한 그런 flexible한 채널 구조를 도입했다라는 것이 한 가지 큰 특징입니다. 그래서 현재 표준상으로는 뭐 low frequency라든가 밀리미터에 국한되지 않고 여러 가지 서비스, 여러 가지 주파, 주파수에서 동작하는 게 가능하도록 표준이 이제 만들어졌습니다. 그리고 역시 대용량 서비스들을 원활하게 제공을 하기 위해서는 이제 전송 효율을 어, 높일 필요가 있겠는데요. 그 한 가지 일환으로서 다중 안테나 시스템, 우리가 마이모라고 잘 알고 이제 마이모 시스템을 이용을 해서 어, 하나의 주어진 시간 주파수 자원을 이용해서도 두 개의 데이터 stream을 parallel하게 전송을 해서 데이터 전송률을 뭐 이론적으로는 두 배 높일 수 있는 그런 기법을 도입을 했습니다. 이제 이런 기법들은 뭐 이 유유 인터페이스, 기지국과의 통신에서는 오래전부터 들어왔던 거였지만은 이게 side link는 누군가가 이런 뭐 안테나 layer 개수를 좀 잘 조절을 하는 그런 개체가 없었기 때문에 이런 기술을 도입하기가 상당히 까다로웠는데 그런 부분들도 좀 적절하게 해결을 해서 송수신단이 현재 채널 상태에 맞는 어, 이 마이모 scheme을 선택을 한 다음에 채널 환경이 허용할 때는 더 높은 전송 효율을 달성할 수 있는 마이모 전송 기법을 채용하는 이런 형태의 기술이 도입이 돼서 전송률 향상에 좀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시간 지연, latency, 그리고 신뢰성과 관련된 reliability를 향상하는 주요 기법으로 도입이 된 게 이제 하이브리드 에이아이큐 피드백이라는 것입니다. 하이브리드 에이아이큐라는 것은 역시 이제 유유 인터페이스에서 지속적으로 써왔던 기법입니다. 통신을, 데이터를 전송을 하는 sender가 데이터를 전송한 다음에 수신단에서 제대로 성공을 했는지 아니면 수신에 실패를 했는지를 이제 피드백을 주는 것입니다. 피드백을 줘서 실패를 했다라고 하면은 다시 전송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게 수신단이 수신 성공을 할 때까지 여러 번 반복해서 데이터를 전송을 하는 기법이 이제 하이브리드 에이아이큐 기법이고요. 이 기법이 도입이 되게 되면은 당연히 이제 수신 성공할 때까지 통신을 계속 시도를 할 수 있으니까 우리가 안정적인 데이터 전송을 이제 보장을 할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다만 이 기법이 기존의 유유 인터페이스에 쭉 있었지만은 sidelink에 도입되기가 어려웠던 게 어, 단말이 유유 인터페이스에서는 단일한 기지국과만 통신을 하고 그 사이에서만 이런 뭐 재전송을 할지 말지를 판단하면 됐지만 sidelink에서는 여러 자동차들이 이렇게 공존, 도로에 공존하고 있는 상황에서는 내가 수많은 자동차들하고 서로 이런 개별적인 통신을 해야지 되고 거기에 따라서 피드백을 하, 해야지 되는 이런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이제 그런 부분들을 좀 뭐 groupcast라는 개념을 도입을 해서 데이터를 수신을 했을 때 적, 이 내가 데이터를 안정적으로 수신을 해야 되는 위치에 있는지 아닌지를 판단을 한 다음에 적절한 피드백을 하는 형태의 기법들이 도입이 돼서 이 메시지를 수신을 해야 되는 그런 자동차들로부터만 어, 재전송이 필요한지 여부를 판단해서 재전송을 수행해서 원하는 reliability 달성하는 기법이 이제 도입이 됐고, 이게 하나의 큰 어떤 reliability를 달성을 하는 어, 메커니즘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자원을 할당하는 문제도 기존의 씨브이투엑스라던가 뭐 씨에스엠에이를 사용한 디에스알씨에 대비해서 좀 많이 개선이 되었는데요. 이게 어, Day one 서비스는 데이터를 보내는 그런 그 개체의 정보가 들어있기 때문에 이게 데이터가 어떻게 생길지 예상이 가능합니다. 언제 생길지, 그 크기가 어느 정도인지 자기 정보이기 때문에. 그런데 이런 어드밴스드 서비스에서는 주변의 센서가 얼마나 많은 개체를 감지를 하는지, 그리고 내 통신 상대가 어떤 의도를 가지고 있는지에 따라서 데이터가 생기는 시점이라든가 데이터의 크기가 이제 좀 예측 불가능하게 변하는 측면이 있습니다. 또한 여러 가지 서비스들이 공존을 할 거기 때문에 그 중에서는 더 중요한 서비스도 있고 덜 중요한 서비스도 있을 것이고요. 어, 그래서 뭐 씨에스엠에이를 사용한 디에스알씨나 엘티이 기반의 씨브이투엑스나 모두 주변 단말들이 사용하지 않는 시간 주파수 자원을 선택해서 가능한 간섭이 적게 통신하는 자원 할당 기법이 이미 표준화되어 있었습니다만, 얘네들이 어, 이러한 부분들, 이런 굉장히 가변하는 데이터 크기나 생성 시점, 그리고 갑자기 굉장히 중요한 데이터가 발생했을 때에 걔를 보호를 해주고 채널을 비워주는 동작, 이런 부분들은 제공이 안 돼 있었어요. 근데 그런 부분들을 제공을 하기 위한 기법들, 뭐 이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파란색으로 자원을 내가 사용하겠다라고 생각을 해뒀지만은 빨간색의 큰 자원이 필요한 굉장히 급, 급박한 메시지가 발생을 했을 때 이를 감지하고 채널을 비워서 그 급박한 메시지가 간섭 없이 안정적으로 전송이 될 수 있도록 하는 이런 메커니즘들이 이제 도입이 된 게 상당히 한 가지 큰 변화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이제 이게 마지막 슬라이드인데요. 한 가지 더 이제 강조를 드리고 싶은 파이브지 씨브이투엑스의 요소는 이게 엘티이랑 엘티이 브이투엑스랑 파이브지 브이투엑스가 하나의 차량에 이제 같이 탑재가 되는 경우가 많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day one 서비스는 엘티이로 하고 day two는 파이브지로 할 거기 때문에. 그러면 이 한 자동차에 두 개의 엘티이 파이브지 브이투엑스가 공존하고 있을 때 서로 상호 간에 간섭이 생길 수밖에 없는데 기술적인 좀 한계가 있기 때문에 그 간섭을 최소화하고 가령 엘티이에서 굉장히 중요한 작업을 할 때는 엔알 파이브지 쪽에서는 좀 동작을 일시 정지를 해서 엘티이 쪽의 동작을 보호를 하고 엔알 파이브지 쪽에서 뭔가 중요한 동작을 할 때는 또 엘티이가 멈춰서 간섭을 막아주는 이런 서로 상호 협력하는 기법들이 도입이 돼서 어, 파이브지 브이투엑스가 엘티이 브이투엑스랑 아주 잘 harmonize 될 수 있도록 만드는 그런 요소도 도입이 되었습니다. 네, 뭐 짧은 시간 동안 파이브지 브이투엑스 표준의 개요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려고 노력을 했고요. 여러분들한테 좀 도움이 되는 발표였기를 바랍니다. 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엘티이 브이투엑스, 이브이투엑스 그리고 파이브지 브이투엑스에 이르기까지 아, 기술과 use case 등을 포함해서 발표를 해주셨고요. 어, 아시겠지만 앞으로의 release에서도 어, 지속적인 진화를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아, 비록 온라인이지만 발표해 주신 서한별 연구위원께 에, 많은 박수 부탁드리고요.